블랙 컬러를 바르시고 하는 게 좀 더 쨍하고 이쁘게 나옵니다. 음, 컬러를 바르시고 난 다음에 미경화제를 꼭 한번 닦아주셔야지 돼요. 닦아야 되는 이유는, 어, 밑에 컬러랑, 어, 임팩트 컬러 제형이 틀리기 때문에, 임팩트 컬러 약간 묽어요. 묽기 때문에 혹시 올렸을 때 뭐지 수축처럼 구멍 뽕뽕뽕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어, 나 재밌어. 대표님. 우선은 임팩트 우리 골드. 이게 화면에 제일 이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를 우선 잡았어요. 음. 하고 미경화제를 꼭 닦고 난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해주시는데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저희는 보통 임팩트 컬러를 이렇게 일, 이, 삼 초 정도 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쁘게 이렇게 라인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쓰시냐면 보통 블랙 컬러를 바르셨대. 그리고 똑같이 됐대. 근데 뭐가 하나가 틀리겠죠? 이렇게 바르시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보다 조금 느낌이 다르죠. 아까는 쨍하게 이렇게 라인이 딱 나왔다고 하면 지금은, 음, 이렇게 흐리멍텅한 라인이 나와요. 음. 그래서 잘 안 돼요라고 저희 지금 연락 오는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나, 둘, 삼 초 정도 있으면은 이렇게 예쁘게 라인이 나오고요. 육 번 같은 경우에 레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얘네보다 반응이 조금 느려요. 다른 컬러에 비해서. 그래서 얘네들은 한 삼 초 정도 됐다고 하면, 음, 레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육 초에서 한 칠 초, 팔 초 조금 더 이렇게 오래 두셔야지만 라인이 이쁘게 선명하게 나옵니다. 음. 기본이에요, 얘네들. 음. 레드 컬러는 지금 똑같이 블랙 바르시고 미경화제 닦아주세요. 닦아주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세요. 양을 너무 작게 해도 이쁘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넉넉하게 발라주시는 것도 좋아요. 하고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대각선을 할 건데 조금 오래 두세요. 응. 응. 잘 나오죠? 이게 왜 안 나와요? 조금 더 오래 둘까요?
좀 가까이 돼야 되겠다. 음, 잘 나오네.
그 자석, 자석 잘 안 되는 걸로 해봐봐.
잘 나오죠? 그럴까요?
자석이 세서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망하면.
망하면 내가 책임질게.
<laughs> 네, 오늘 복가스로 너무
음.
엔지. <laughs>